파스타 도전기 이백사십 일 차. 제가 파스타 도전기를 한 이래 가장 복잡하고 오래 걸린 파스타 치쿠네 아뇰로띠를 해볼 건데요. 일단 생닭을 한 마리 손질을 해줘야 됩니다. 다리와 날개를 분리해놓고 닭가슴살도 따로 분리해주고요. 몸통뼈도 토막내줍니다. 그 다음 닭다리의 살과 뼈를 분리해주고요. 자, 이제 뼈와 날개를 대파랑 같이 오 분에서 한 시간 동안 구워줬고요. 이걸 냄비에 다 넣어주고요. 육즙까지 남김없이 챙겨주고 청주와 미림을 넣고 대충 다섯 여섯 시간을 끓여서 이렇게 됐습니다. 알코올은 싹 날아가고 엑기스만 남았죠. 이걸 체에 걸러서 간장으로 살짝 간을 맞춰주면 소스는 완성입니다. 그렇지만 요리는 이제 시작이고요. 생강과 대파를 다지고 아까 발라놨던 다리살도 다져줍니다. 자, 이제 다져준 재료들을 한 곳으로 모으고 미소된장 살짝 넣고 간장 조금에 쯔유도 살짝 넣고 잘 섞어준 다음 짤주머니에 넣어서 준비해두면 속재료는 완성됐고요. 이 속을 채워줄 반죽을 준비해야죠. 밀가루와 계란 한 개를 써서 반죽해준 다음 얇게 밀어주고요. 반죽 위에 아까 만들어뒀던 속을 일정하게 쪄준 다음 말아주고요. 사이사이를 잘 눌러서 고정해주고 하나하나 잘라준 다음 반죽을 제거해주면 아 드디어 아뇰로띠는 완성했습니다. 근데 모양은 좀 잘못 만들었습니다. 이쁜 아뇰로띠는 다음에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여기서 끝이 아니다. 연근을 또 갈아줘야 됩니다. 물에 식초를 타서 담궈뒀다가 기름에 노릇노릇하게 튀겨서 식감을 위해서 마지막에 얹어줄 연근 튀김을 해주고요. 자, 이제 드디어 본게임에 들어갑니다. 소스에 잘 삶아준 아뇰로띠 넣어주고요. 버터 듬뿍 넣어서 잘 섞어서 유화시켜준 다음 치즈를 좀 갈아넣고 한 번 더 잘 섞어주고요. 드디어 마지막 단계 플레이팅을 해줄 건데요. 치즈 살짝 뿌리고 튀긴 연근 올려주고 대파 올려주고 후추 뿌려주고 드디어 츠쿠네 아뇰로띠 완성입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짜란.
음, 음, 치즈가 예술이네.
음.
간장 소스에 야키토리 느낌에 치즈 향이 들어가니까 확 살아.
음.
다 같이 살아.
음.
모양 구 점 오 점 드릴게요.
오, 오늘의 한 줄 평.
진짜 있는 요리 같아.
그동안 내가 했던 거는 <laughs>